찬송가 395장 드리겠습니다. 395장입니다. 자비하신 예수여, 내가 사랑 가운데 의지할 이 없으니 슬픈 자가 됩니다. 마음 심히 어두니 밝게 하여 주소서. 나를 보호하시고 항상 인도하소서. 죄를 지은 까닭에 나의 맘이 고나니 용서하여 주시고 쉬게 하여 주소서. 천국 가고 싶으나 나의 공로 없으니 예수 공로 힘입어 천국 가게 하소서. 허락하신 이루어 사랑 항상 있도록 모두 이루어 주심을 나는 믿사옵니다. 구주밖에 누구를 빨리 찾아보리요. 복과 영생의 수기 더 원할 것 없도다. 거룩하신 구주여, 피로 날 사셨으니 어찌 감사하는지 말로 할 수 없구나. 주의 귀한 역사를 나도 있게 하시고 하늘나라 가서도 사랑하게 하소서. 아멘.
아멘.
성경 말씀을 로마서 11장 28절 29절 두 절 말씀을 보겠습니다. 로마서 11장 28절 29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아멘. 아멘. 오늘 교육감 선거가 있습니다. 우리 아이들이 학교를 다니지 않으면 관심이 좀 적어져서 오늘이 선거 날인지도 잘 모를 수도 있는데, 이 교육감 선거를 투표를 꼭 해야 돼요. 선거를 잘 해서 뭐 장단점이 있겠지만은 되게 건강하고 건전하게 교육 행정이 잘 이루어질 수 있게끔 그렇게 투표해야 됩니다. 저는 양진중학교가 투표 장소여서 얼른 가서 투표하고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굉장히 중요해요. 엄청난 예산을 집행을 하고 그 관내에 있는 학교의 전반적인 기초적인 그런 교육 행정을 다 관리를 하기 때문에 교육부하고도 상관없이 또 이렇게 교육감 주도하에 서울시 전체 교육 행정이 다 관리가 되기 때문에 아주 중요합니다. 그래서 잘 그렇게 투표를 해야 되겠습니다. 28절 보면 두 부류의 사람이 등장을 합니다. 뭐 두 부류해야 이방인 중에 예수님 믿는 신자들, 그리고 유대인 중에 예수 안 믿는 유대인들, 그렇게 되겠습니다. 28절 보면은 복음으로 하면 그들이, 그들은 유대인 중에 예수님 안 믿는 불신자들이에요. 너희로 말미암아, 이 너희는 이방인 중에 예수님 믿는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복음으로 하면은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택하심으로 하면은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그렇습니다. 이 믿지 않는 불신자들이 믿는 이방인들 때문에 복음으로 하면은 원수된 자다. 하나님과 또 택하심으로 하면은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주권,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아멘.
지금은 잠시 동안 이렇게 구원에 대해서 떠나 있지만은 본질적으로 하나님의 선택에 로 보면은 이 조상들 때문에 혈통적으로 그렇게 사랑을 입은 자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갈대아 우르에 머무르던 아브라함을 하나님께서 불러서 가나안 땅으로 이주를 시키면서 이제 유대인의 역사가 시작이 되잖아요. 그런데 그 아브라함에게 뭐 특별한 다른 것이 없었어요. 아브라함이 그 로마서 4장이 말하잖아요. 아브라함이 착한 것도 아니고 말씀을 잘 지킨 것도 아니고 그렇게 말하는 것처럼 이 갈대아 우르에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는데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불렀어요. 왜 아브라함을 불렀습니까? 무엇 때문에? 그냥 하나님의 선택이에요.
아멘.
하나님의 선택, 택하심, 하나님의 선택. 그래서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사랑이었습니다.
아멘.
오늘 이 시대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부르심도 내가 뭐 똑똑해서도 아니고 세상에 똑똑한 사람 얼마나 많습니까? 내가 착해서도 아니고 뭐 성품이 나보다 착한 사람들이 얼마나 많아요. 그죠? 그런데 그냥 무조건적으로, 야, 놀랍죠. 성경을 보면은 복중에 짓기도 전부터라는 거예요.
아멘.
우리 이성으로 이해를 못하죠. 그죠? 그런데 성경은 말씀하고 있단 말이에요. 야곱과 에서가 아직 태어나기도 전인데 아무것도 한 것이 없는데 이미 하나님은 그 중에 한 사람을 딱 선택을 했어요. 그게 하나님의 선택이에요. 우리의 부름도 전적으로 하나님의 선택이고 하나님의 은혜이고 사랑인 줄 믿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 반응이 어떻게 된다고 그랬습니까? 왜 저 사람은 구원을 안 시킵니까? 이게 반응이 아니라 나를 선택해 주시고 구원을 시켜주신 하나님의 은혜에 오직 감사하고 오직 찬양과 영광을 돌릴 뿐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너무 참 어마어마한 감사할 일이죠.
아멘.
그렇습니다. 자, 자세하게 한 번 더 보면은 복음으로 하면은 그들이 너희로 말미암아 원수된 자요. 이 복음으로 하면은 복음 전파의 기준에서 보면 유대인의 넘어짐으로 인하여서 이방인에게 복음이 전달이 되었다. 이제 성경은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믿는 이방인들이 하나님과 그동안 원수되어 있다가 유대인의 넘어짐으로 인하여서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었고, 그 다음에 불신 유대인들, 넘어진 유대인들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게 되었다. 이 말씀입니다. 우리 아가페 성경, 우리 교회 이렇게 공동으로 한번 구매했던 성경이 아가페 성경인데, 아가페 성경 여기 옆에 보면은 해설을 이렇게 해설란이 있잖아요. 있습니까, 여러분? 성경에 해설란이?
예.
예, 거기 보면은 거기 나와 있어요. 복음으로 하면 사랑을 입은 자라 이런데, 유대인들은 하나님의 원수인 동시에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사람들이다. 왜냐하면 그들은 일시적으로 이방인을 위하여 하나님께로부터 버림을 당했지만 하나님께 선택받은 민족으로서 장차 구원을 받게 될 것이기 때문이다.
아멘.
이렇게 요즘 우리가 나누는 말씀을 요약을 딱 해놓은 거예요. 이 아가페 성경의 해설입니다. 불신자들은 지금 하나님과 적대적이고 하나님과 원수가 되어 있다는 거예요. 야, 이게 참 엄청난 일이죠. 그죠? 사람과도 이렇게 원수를 맺지 말아야 되는데 사람이 하나님과 원수를 맺으니까 얼마나 큰 일입니까? 그래서 사도 바울이 뭐라고 말씀했습니까? 누구든지 예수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받을 것이요, 그들이 믿지 아니하는 이를 어찌 부르리요? 듣지도 못한 이를 어찌 믿으리요? 전파하는 자가 없이 어찌 들으리요? 보내심을 받지 아니하였으면 어찌 전파하리요? 기록된 바 아름답도다. 좋은 소식을 전하는 자들의 발이 함과 같으니라. 아마 이 부분을 쓸 때 막 가슴이 뜨거웠을 것 같아요.
아멘.
그 열망과 열정이 있기 때문에 저렇게 영혼의 구원을 위해서, 이 사람 구원받지 못하면 하나님과 원수. 그 다음에 하반절 28절 하반절, 전반절은 복음으로 하면 불신 유대인들이 믿는 이방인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원수된 자요. 그 다음에 택하심으로 하면은 선택의 택하심의 관점으로 보면 조상들로 말미암아 사랑을 입은 자라.
아멘.
이 조상들 덕에 후손들도 사랑을 입었다.
조상들 덕에 사랑을 입었다는 것은 뭐 조상들이 했던 어떤 그런 공로 때문에 이런 의미가 전혀 아닙니다. 뭐 아브라함이 했던 어떤 공로, 이 조상들이 했던 무슨 고생했던 것, 열심을 냈던 것, 그런 조상들의 공로 덕이 아니라 뭐예요? 조상들과 맺은 하나님의 약속 때문에, 약속. 그 약속이 있기 때문에.
아멘. 아멘.
언약이잖아요. 언약. 약속 때문에. 그러니까 결국은 유대인들이 유대인 될 수 있었던 것도 자기들 관점에서 한 게 아무것도 없어. 아브라함 자체를 뭐예요? 하나님이 그냥 선택을 해서 유대 민족으로 조상을 세우고 그와 언약을 맺어서 그 후손들을 다 이렇게 하나님의 백성으로 삼아 주었잖아요. 그죠? 유대인을 유대인 되게 한 것도 결국은 하나님의 은혜이고 하나님의 사랑이었다.
아멘.
조상들 덕이라고 하지만 조상이 잘한 게 아니고 하나님으로부터 약속을 이렇게 받은 거죠. 우리가 믿음을 선물로 받은 것처럼. 그렇습니다. 그래서 29절 보면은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느니라.
아멘.
이 은사는 성령의 은사와 같은 것을 말씀하는 것이 아니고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 하나님이 주신 은총, 호의, 또 하나님의 불러주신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는 것입니다.
아멘.
이런 이 하나님의 그 심정이 우리에게 미쳐서 한번 예수 믿는 사람은 절대 이탈하지 아니하고 성도의 견인, 믿음을 딱 집어넣으면은 그 사람은 그 믿음 고백 때문에 하는 나라까지 가는
아멘.
거예요. 제가 그 장례식 뭐 누구라고는 말씀을 안 드리겠지만 장례식 치르러 갔는데 그분이 이제 연세가 많으셔서 소천을 하셨는데 젊으셨을 때까지 교회를 잘 다니다가 교회에서 이렇게 뭐 목사님하고 이렇게 관계가 안 좋아가지고 평생을 교회를 안 나가셨어요. 좀 궁금하잖아요. 목양적인 관점에서. 저분이 교회에 다니면서 직분도 받았고 옛날에 그렇다고 하는데 교회랑 등을 지고 평생을 교회를 출석을 안 했는데 어떤 그 이 신앙관을 가지고 계실까? 믿음이 과연 있을까 없을까? 뭐 우리 보통 쉽게 말할 때 믿음 다 팔아먹었다 그러는데 좀 궁금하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제 어쨌든 소천하시기 전에 이렇게 의식이 한창 맑을 때 이렇게 뵐 기회가 있어서 뵀는데 성경 그대로예요.
교회라는 공동체에 출석만 안 할 뿐이지 충분히 구원을 받고 남을 만한 믿음을 다 가지고 예수 믿고 하나님 믿는 믿음은 변함이 없어요.
아멘.
그 실망하는 마음이 커서 교회만 안 다니는 거지. 천국은 뭘로 가는 거예요?
믿음.
그 고백하는 믿음 때문에 천국을 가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하나님의 호의, 하나님의 은혜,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함이 없는 것처럼 누구든지 하나님의 은총을 받은 사람은 하나님께서 성도의 견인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품까지 우리를 넉넉하게 인도해 가시는 줄 믿습니다.
아멘.
새벽에는 여기까지 보고 같이 한번 기도할 때 주님, 몰라요. 이제는 뭐 사회가 많이 바뀌어서 앞전에 그 교육감 선거 때 지금 그분이 불법으로 해직된 전교조 그 교사들을 어떻게 막 채용을 하면서 그게 지금 이제 앞전 교육감 조희연 교육감이 그게 불법으로 이제 재판에서 판정을 받고 중도 탈락을 하고 새로 이렇게 하게 되는데 그 앞에는 단일화가 안 돼가지고 이제 진보 쪽은 단일화를 시켰고 보수에는 세 사람이 나와가지고 결국은 조희연 교육감이 교육감으로 당선됐는데 33%밖에 못 먹었어요. 서울에서 투표권에 3분의 1 조금 넘게 해가지고 당선이 되고 나머지는 다 쪼개가지고 사실 상대가 안 되는 표 숫자인데 단일화를 못 해가지고 조희연 교육감이 그렇게 당선을 됐는데 이번에는 단일화를 했습니다. 그래서 투표를 잘 해서 교육행정이 잘 갈 수 있게끔 그렇게 기도해 주시기 바랍니다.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새벽을 깨우고 주님 앞에 나와 기도하며 우리에게 주신 은혜와 은총과 하나님의 은사와 부르심에는 후회하심이 없다는 그 말씀처럼 주여 주여 믿음을 선물로 받아서 흔들림 없이 견고한 믿음 가운데서 사랑하는 우리 아버지 하나님 몸된 하늘뜻 교회의 성도로 하나님 삼아주시고 그렇게 천국 가는 날까지 아버지 하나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잘 섬기면서 신앙생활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이렇게 주님 앞에 나와서 기도할 때에 한 제목 한 제목 하나님께 아뢰기를 원하옵고, 특별히 오늘은 교육은 100년의 대계라고 말씀한 것처럼 이 서울시의 교육행정의 수장을 우리가 투표로 선출하는 날이오니 하나님 우리에게 지혜를 주시고 또 명철함을 주어서 우리의 자손들의 교육 환경을 책임지는 그 수장을 잘 선택할 수 있도록 하나님 큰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새벽을 깨우고 기도드립니다. 은혜와 성령으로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하나님 되시고 주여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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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여 하나님.